저를 넣고 싶었을 텐데 순서에 오후 예배가 있어서 끝나고 못 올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안 넣으신 것 같아요. 흔히 제 후배들이나 주변 사람이 저를 만나면 저한테 형님 그럽니다. 그래서 야, 조폭이냐 무슨 형님이야, 목사님이라 그래야지. 근데 그 어느 날부터 우리 송일현 목사님을 형님이라고 부르게 되더라고요. 목사님 그러면 얼굴이 좀 이상하고 형님 그러면 좋아하세요. 참 희한해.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잘 오셨어요. 책을 읽어보시면 무슨 얘기인지 다 아세요. 저도 앞에다가 몇 자 적어놨습니다. 그 책 앞에다가. 할 말은 많지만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.